자, 미분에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기울기를 의미하지. 그래서 요 점에서부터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의 직선의 기울기, 이것을 평균 변화율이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델타 x라는 것은 x의 증분, 델타 y라는 것은 y의 증분을 의미하고, 자, b-a는 x 값의 변화량, 그리고 fb-fa는 y 값의 변화량을 의미하고, 자, 여기서부터 a부터 b까지의 거리를 얼마만큼, 델타 x만큼 이게 증가했기 때문에 b의 좌표는 a 플러스 델타 x의 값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여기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를 대입해주면 요 식은 옆에 있는 식과 같은 식이 된다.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그지? 자, 그 다음에 미분계수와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는 다른 건 없어. 자, 이 그림에서 보면은 요 점과 요 점을 잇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델타 x가 굉장히 0에 가까워지게 되면 결국은 뭐가 된다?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라는 게 기하학적 의미야. 맞지? 그래서 델타 x가 0에 가까이 가게 되면, 자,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고 x가 a에 가까워지게 되는, 즉 다시 말해서 여기가 a 값이고 여기가 x 값이라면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요 값이 뭐가 되겠어? fa가 되고 요 값이 fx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 두 점을 연결하는 기울기는 평균 변화율은 이런 모양인데 x가 a에 굉장히 가까워지게 되면 이 기울기는 결국 여기 접선에 가까워지게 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3번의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통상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라는 것은 참이라고 알고 있고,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 가능한 것은 아니다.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있어. 자, 미분 가능하게 되면 왜 연속인지를 한번 먼저 살펴보면, x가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면 f'a가 만들어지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되는데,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f'a가 존재해야 된다는 말이야. f'a가 존재한다는 말은, 자, h가 0으로 가게 되면 H가 0으로 가게 되면은 분모가 0이지. 또 분자도 0의 값을 가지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분자만 우리가 끌어내서 본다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의 a 더하기 h 마이너스 fa는 0이 되고 limit f의 a 더하기 h는 요 fa를 이항시켜주면은 fa가 된다. 그지? 따라서 이 말은 뭐야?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f의 a 더하기 h는 극한값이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고 하니까 연속이잖아. 따라서 f'a가 존재한다. 즉 미분 가능하게 되면 연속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옆에 A단계 문제 풀어보고, 자, 옆에 도함수라는 것은 간단해. 여기에 도함수는, 자, 우리가 아까 f'a라고 하는 것은 x가 a라는 특정한 값에서의 미분 계수를 의미했는데 요 a 대신에 요 a를 우리가 x로만 바꿔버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되겠지. 자, a를 x로만 바꿔버리면은 일반적인 x에 대한 미분계수, 즉 우리는 도함수의 값을 가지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미분법의 공식은 간단한 내용이니까 읽어보면 될 거고, 곱의 미분법도 읽어보면 될 거야. 자, 미분에 대해서 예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중에 이런 내용이 있지. 자, 원이 있을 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이 원의 넓이에 대한 함수 fx는 파이의 x제곱이라고 볼 때 이 원의 넓이를 미분하게 되면 f'x는 2파이x, 즉 원의 넓이를 미분하게 되면 원의 둘레가 나오게 된다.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자, f'x를 가만히 보면 limit h가 0으로 간다. 반지름의 길이가 약간 늘어나게 돼. 반지름의 길이가 h만큼 늘어나게 되면 이 원은 이렇게 더 커지게 되잖아. 그지? 그랬을 때 f'x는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게 fx를 미분한 미분의 정의인데 이 fx의 함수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파이의 x 더하기 h의 제곱 마이너스 파이의 x의 제곱이 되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파이 x제곱 날라가고 h분의 2파이의 xh 플러스 h의 제곱 파이가 되고 정리하게 되면은 2파이 x 더하기 h파이, h가 0으로 가니까 얘는 날아가고 따라서 결과적으로 2파이 x가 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라 그랬니? <clears throat> 미분이라는 것은 뭔가를 잘게 쪼개는 것이 아니라 원의 넓이를 미분하면 둘레가 나오게 되는데 그 얘기는 자, 미분의 정의에서 분모 h, 반지름이 h만큼 늘어났을 때 그 반지름이 굉장히 0에 가까이 줄어든다면, 굉장히 미미하게 반지름이 늘어난다면 결국은 분자는 뭐야? 파이의 x 더하기 h의 제곱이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지름이니까 이 전체 큰 원의 넓이에서 파이 x 제곱, 원래 원의 넓이를 뺀 부분이니까 어디야? 이 도너츠 부분이잖아, 그지? 근데 h가 굉장히 0에 가까워지면 이 도너츠 부분은 결국은 점점 줄어들어서 뭐가 된다? 원의 둘레에 수렴하게 된다. 따라서 미분이라는 것은 어떠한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의 x값에 미미한 변화가 일어났을 때 일어나는 그 함수의 변화량의 정도, 그것을 우리는 미분이라고 얘기한다고 했어. 자, 대표 유형 중에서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선생님이 조금 풀어줄 건데 나머지들은 뭐 혼자 할 수 있는 건 하고. 자, 먼저 263번에 여기를 좀 보자고. 자, 우리가 이 함수를 계산을 할 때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1이 마이너스 2일 때 이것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그냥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2h 마이너스 f의 1 플러스 마이너스 f의 1 더하기 3h 플러스 f의 1 이렇게 만들어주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2h 마이너스 f의 1에다가 마이너스 h의 f의 1 더하기 3h 마이너스 f의 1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여기에 마이너스 2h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2 맞춰주고 앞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해주고 여기는 3h니까 3h 해주고 곱하기 3 해주면서 요 값이 f'1이 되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2 f'1 빼기 3 f'1, 여기도 f'1이니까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5 f'1이 돼서 답은 10이 된다. 이렇게 계산을 했잖아, 그지? 맞지? 자, 그럼 여기에서 어떤 좀 의미를 좀 보면 자, 어떤 함수가 x축이 있고 어떤 함수가 이렇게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 자, 여기가 1 더하기 3h라는 곳이고 여기가 1 마이너스 2h라는 곳이 있다고 쳐봐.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x값의 간격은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5h가 되지, 그지? x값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5h야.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f의 1 더하기 3h, 또 여기는 f의 1 마이너스 2h이기 때문에 이 y값의 변화량이 분자잖아, 그지? 그러면 분모도 x값의 변화량이랑 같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마이너스 5h가 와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곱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주고. 이해돼? 그럼 이 전체는 뭐가 되니? 이 전체는 h가 0으로 가까이 가니까 이 전체는 f'1이잖아, 그지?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 H가 0으로 가까이 가면은 이 값은 1로 가잖아, 그지? 그럼 결국은 이 평균 변화율은 h가 0에 가까이 가게 되면 결국은 x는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니까 f'1이야. 그래서 주어진 답이 이게 마이너스 2라 그랬으니까 10이 된다. 이렇게 푼단 말이야. 아까 처음에 문제처럼 f 빼기 f1 더하기 f1 이렇게 그냥 기계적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미분의 평균 변화율과 연결된 미분의 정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어려운 문제를 나중에 풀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268번 유형 5번도 보면은 자, 봐봐. 여기에서 우리는 뭐 해주냐면 일단은 좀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빼기, 아, 여기 2가 있고 여기 F2가 있네. 그러면 2F2 더하기 2F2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계산해버려. 왜냐, 얘랑 얘랑 연결하면 limit x-2분의 2로 묶어주면은 fx-f2가 되고 빼기 f2로 묶어주면은 x-2분의 x-2에서 날아가게 되거든. 그럼 얘는 f'2잖아, 그지? 그러면 결국은 2f'2 빼기 f2 이렇게 계산해버리고 만다고. 그지? 그럼 근데 이게 왜 여기다가 마이너스 2f2 더하기 2f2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자, 이유가 뭐냐?
자, x가 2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분모는 0이 되지, 그지? 자, 그럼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여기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x야. 아, x값 변화량이 x-2야. 그럼 위에는 뭐가 돼야 돼? 여기는 f2고 여기는 fx잖아. 그럼 y값의 변화량은 fx-f2가 돼야 돼. 근데 여기 앞에 있는 fx 앞에 2가 있지. 그래서 2f2를 해주는 거야. fx-f2를 만들어 주려고. 없는 걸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2f2를 더해주게 된다고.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과정이 있는 겁니다. 잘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유형 6번에 관계식이 주어질 때 미분계수 구하기 이 부분의 문제는 자, 274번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풀어볼게. 자, 먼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 자, 첫 번째 풀이법은 자, x와 y에다가 모두 0을 대입해. 그러면 f의 0은 2f의 0이 되지, 그지? 따라서 f의 0은 0이 된다. 여기까지 우리가 구했어. 자, 두 번째 f prime x는 미분의 정의에 의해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x 값을 가지게 되고, 자, f의 x 더하기 h는 이거라 그랬잖아, 그지? 그걸 그대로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f의 h 더하기 xh 마이너스 fx가 된다. Fx 날라가고, 자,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은 h분의 fh 더하기 x가 된다. 맞지? 그럼 얘가 f prime 제로야. 맞죠? 그러니까 f prime x는 x 플러스 f prime 제로 이런 값을 가지게 되네. 그럼 f prime 1이 2라 그랬잖아. 그 x에다 1을 집어넣어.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여기 1 될 거 아니야, 그지? F prime 1이 2라 그랬으니까 2는 1 더하기 f prime 제로. 따라서 f prime 제로가 얼마? 1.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fx는 x 더하기 1의 값이 되겠다.
F'x는 그래서 f'2를 구하라 그러면 답은 얼마가 되겠어? 3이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풀어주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잠깐만. 편미분에 의한 방법인데, 자, 어차피 우리가 xy에다 다 0을 다 집어넣으면 x에다 0, y에다 0을 집어넣으면은 fx는 f0은 0이라는 걸 우리가 알았어. 자, 그 다음에 x하고 y 둘 중에 하나를 상수로 보는 거야. 그래서 x를 상수 취급해. 그럼 f'의 x 플러스 y는 상수 취급하니까 fx 날라가고 f'의 y 플러스 x를 상수 취급했으니까 y 이렇게 남았지, 그지? X는 상수니까, 아니 x를 상수 취급한 게 아니라 잘못 말했다. 잠깐만. Y를 상수 취급하자. 자, y를 상수 취급해버리면은 y가 상수야. 그럼 f의 prime의 x 플러스 y는 fx 날라가지? f prime의 y가 되지? 플러스 y가 상수니까 미분하면 x만 떨어지지, 그지? 자, 이 상태에서 y에다 0을 집어넣으면 f prime의 x는 f prime의 0 플러스 x, 아까 구했던 것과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 자, f prime 1이 2라 그랬으니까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f prime 1은 f prime 0 더하기 1이다. f prime 1이 2니까 따라서 f prime 0는 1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f prime x는 x 더하기 1이 된다. 이렇게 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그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두세요. 편미분은 교과과정은 아니기 때문에 객관식 문제 풀 때만 적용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문제 280페이지에 이 니은에 나와 있는 이 문제, 요게 의미하는 표현이 뭐냐면 자, 이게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자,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이 a라는 점을 만족시키는 fa가 여기 있다고 봐. 자, b라는 점이 여기 있어. b라는 점을 만족시키는 fb가 여기 있다고 보자. 이렇게. 자, 이렇게 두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 두 점을 내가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다고 볼게요. 그러면 이거의 중점 2분의 a 더하기 b를 갖다가 요 함수를 fx라고 한다면 대입을 하면은 뭐가 나오겠어요, 여기에? F의 2분의 a 더하기 b의 값이 나올 거 아니니? 그 값은 fa와 fb의 중점이야. 즉 얘는 2분의 fa 더하기 fb하고 같은 값을 가져. 따라서 여기에 있는 이 부등호가 등호였다면 직선의 값을 가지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둘의 평균값보다 이게 더 아래에 있다면, 함수값이 더 아래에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게 함수값이잖아. 둘의 평균값보다 f의 2 더하기 a의 값이 더 아랫부분에 있어. 그 말은 무슨 말? 아래로 볼록이라는 말. 이해되지? 자, 이 부등호가 반대로 이렇게 바뀌어 있다면 그럼 뭐겠어? 위로 볼록이라는 말. 자, 이 문제는 fx가 보니까 위로 볼록인데 니은에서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틀린 표현입니다. 이해됐지? 자, 나머지들 다뤄보면 되고 나머지들은 그냥 계산해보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303번에 보면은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의 꼴인데 나중에 이렇게 알고 있어요. 어떠한 y라는 애가 fx의 뭐 n승으로 이렇게 합성이 되어져 있다. 그럼 y'은 n 밑으로 내려오고 fx 곱하기 n-1승에 안에 거 미분하면 속미분해서 f'x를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해. 따라서 저 주어져 있는 거 얘는 f'x는 5에 x의 제곱 더하기 1의 4승에 곱하기 안에 속미분해주면 2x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유형 17번에 보면은 자, 요런 형태. limit x가 1로 갈 때 다음이 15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이 얼마냐 물어본다면 얘는 이거를 fx라고 놔. 그러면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아니 1을 집어넣으면 F에다 1을 집어넣으면은 1-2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되지, 그지? 자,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 요 전체가 fx잖아. 마이너스 f의 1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f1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그럼 얘는 결국은 f'1이라고 똑같다. 자, 그럼 저게 fx라고 했으니까 f'x를 계산하면 n 곱하기 x의 n-1승 마이너스 2가 된다. 따라서 f의 prime 1은 n-2가 되고 이게 15가 되니까 n은 얼마다? 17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어. 그래서 여기까지 다 풀고 여기 센수학 C단계까지 다 풀어가지고 오면 되고, 이거는 토요일 수업입니다. 내일 일요일 수업은 요 다음 단원 진도를 더 나가고 개별적인 질문 받고, 1, 2단원에서 자이스토리에 어려운 내용이 많아서 그 부분이 개별적으로 질문 받고 그 다음에 다음 단원 진도를 나갈 수 있으면 나갈 거야. 여기까지 할게.